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 있습니다. 먼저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이공이사 가장 중요한 섹터로서 에이아이 반도체 첨단 패키징 투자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니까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내내 한미반도체가 작년보다 더 큰 상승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 SK하이닉스와 협력하에 어, 지금 한미반도체 쪽에서 어, 굉장히 큰 그러한 이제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겠는데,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도 어, 현재 지금 이 에이치비엠 시장에 있어서 경쟁력을 다시 가져오기 위해서 어, 대규모 투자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영상 바로 진행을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삼성전자가 이번 달 글로벌 전략회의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번 달에 삼성전자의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퀄테스트가 지금 어, 임박하고 있는 상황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사업 비전에 대한 발표가 나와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번 주 에이아이 원스톱 솔루션을 발표를 했죠. 에이아이 반도체 공급 기간을 이십 퍼센트를 단축시키겠다. 현재 삼성전자의 경쟁사 대만 TSMC 같은 경우는 차세대 에이치비엠의 basic die를 제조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원래 이 basic die다라고 하는 거는 메모리 반도체 기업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내게 되죠. 근데 이거를 파운드리 쪽에서 뺏기게 된다라고 하면은 SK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의 수익의 일정 부분을 TSMC에게 빼앗기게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부터 쓰리디 패키징 전쟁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파운드리부터 에이치비엠 에이아이 반도체에 따른 십 년간의 반도체 패권이 결정이 되게 됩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전쟁입니다. 이재용 회장이 이 주 동안 미국을 방문을 했습니다. 삼십여 건의 미팅이 진행이 됐고요. 지금 현재 메타, 아마존, 퀄컴 같은 빅테크의 씨이오들을 만났습니다. 지금 여기에 전영현 디에스 부문장이 배석을 했고요. 지금 굉장히 삼성전자가 이번에 반도체 사업의 위기감에 굉장히 이례적으로 어, 어떤 이제 정기 인사 시즌도 아닌 상황에 있어서 경계현 그 부문장을 정려, 전영현 부회장으로 바꿔버리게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 사업 협력 방안이 논의가 되었고요. 삼성전자가 이번 달 글로벌 전략회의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지금 현재 구체적인 에이아이 사업 비전의 발현이 나타나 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디에스 부문이, 디에스 부문이 이제 반도체 쪽이겠죠. 글로벌 전략회의가 이번 달 이십오일에 진행이 되게 되는데 전영현 반도체, 전영현, 어, 부회장이 반도체 부문장을 맡고 나서 첫 번째 글로벌 전략회의다라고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당초 이제 경계현 그, 어, 부회장 같은 경우는 낸드, 낸드 전문가다라고 보면은 전영현 부회장 같은 경우는 D램, 그러니까 현재 지금 삼성전자가 고전을 입고 있는 에이치비엠이 첨단 D램이기 때문에 전영현 부회장으로 현재 지금 이 부분이 바뀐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이번 달 차세대 에이치비엠의 엔비디아 퀄테스트 통과가 유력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더해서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독점에 맞서기 위한 에이아이 신생태계 연합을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미국 출장 일정을 마치면서 삼성의 강점을 살리자 다짐을 했습니다. 삼성전자의 강점이 무엇냐? 바로 전 세계 유일한 종합 반도체 포트폴리오다라고 하는 거겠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파운드리, 메모리, 그리고 어드밴스드 패키징까지 지금 통합을 해버리게 되면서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한 기업이 진행을 해줄 수가 있는 글로벌 유일한 기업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공급 기간을 이십 퍼센트를 단축할 수가 있는 원스톱 에이아이 솔루션을 보여줄 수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빅테크 고객이 원하는 커스텀 솔루션을 제공을 할 수가 있는 글로벌 유일한 업체가 되게 됩니다. 지금 현재 비메모리 반도체라고 하던가 반도체 제조 공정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그러니까 엔비디아나 애플 같은 글로벌 fabless가 반도체를 설계를 하죠. 이 설계도를 기반으로 TSMC나 삼성전자 같은 파운드리 업체에다가 넘겨주게 됩니다. 그래서 fabless 같은 경우는 제조시설 없이 파운드리 업체가 이제 제조, 제조시설을 가지고 있겠죠. 이것을 통해서 위탁 생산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위탁 생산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웨이퍼를 이제 미세 공정으로 만들어낸다. 그러면은 이 만들어낸 웨이퍼를 어, 오에스에이티 업체들이 패키징이라고 하던가 테스트 같은 경우, 테스트 같은 후공정을 진행을 해주게 됩니다. 결국에 지금까지 반도체 사업에서는 이 오에스에이티 업체들이 최종 상품화 과정을 만들어냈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 에이아이 반도체 시대 같은 경우는 전공정까지 침입을 하는, 그러니까 반도체를 웨이퍼를 다 만들어내고 나가지고 나중에 그냥 상품화만 하는 후공정이 아니라 아예 전공정 영역까지 침입을 하게 되는, 그러니까 웨이퍼 제조 과정부터 패키징이 필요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일명 어드밴스드 패키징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에이치비엠 제조 같은 경우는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는 이 D램을 적층을 하는 구조겠죠. 적층을 하고 나가지고 이 적층을 한 거를 본딩 와이어 같은 경우로 이렇게 엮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관통 전극으로서 이렇게 올려버리고 구리 범프를 이제 어, 만들어내게 되죠. 그러니까 실리콘 관통 전극을 형성을 하고 그러면서 이런 것들을 적층을 했다면 이 사이, 사이사이를 붙여줘야 되겠죠. 적층 본딩 과정이 필요하게 되는데 지금 이런 과정에 있어서 그러니까 과거에 이 반도체 기판이다라고 하던가 이런 본딩 어, 내지는 이제 전극 형성들 이런 것들을 이제 패키징 업체들이 해줬다라고 하면은 이런 에이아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런 패키징은 전공정 영역에, 그러니까 제조 영역에서 지, 진행을 해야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반도체 제조사들이 자체 패키징 설비를 확대를 하고 있는 그런 추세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엔비디아 같은 이런 글로벌 fabless들 같은 경우는 에이치비엠의 커스터마이징을 요구를 하고 있어요. 일명 주문형 반도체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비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업체들이 설계도를 각각 주게 되면서 이게 이제 주문형 반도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D램이나 낸드 같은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업계가 협의하에 표준을 만들어내고 이 표준대로 그대로 이제 대량 생산을 해주게 되겠죠. 이 대량 생산을 한 것을 가지고 이제 어 알아서 잘 쓰고 있는데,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 메모리 반도체도 대량 생산이 아니라 나의 반도체에 최적화가 되어 있는 주문형으로서 지금 제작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비메모리 반도체가 주문형 제작을 하는 상황에 있어서 지금 현재 이 에이치비엠의 설계까지가 같이 커스터마이징이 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중요한 부분은 에이치비엠 포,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의 차차기죠. 이 차차기부터 TSMC가 SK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의 에이치비엠의 베이스 다이를 제작하게 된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지금 이 베이스 다이다라고 하는 거는 메모리 반도체의 핵심적인 기술력인데, 지금 이 핵심적인 기술력을 메모리 반도체가 안 만들고 비메모리 반도체 기업이 만든다? 파운드리 기업이 대신 이것까지 위탁 생산을 해주게 된다? 그러니까 메모리 기업과 시스템 반도체 기업 간의 지금 균형이 붕괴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면은 에이치비엠 포부터는 SK하이닉스가 TSMC의 메모리 에이치비엠 메모리 반도체의 하청 수준에 지나지가 않게 된다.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의 수익의 상당 부분을 TSMC에게 넘겨주게 되고, TSMC가 굳이 힘을 들여가지고 D램 부분, 첨단 D램 부분에 설비 투자를 하지는 않을 것 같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위기감을 메모리 업체들이 얻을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에이치비엠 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육 년에 상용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쓰리디 패키징이 현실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지금 이 점 오 디 패키징을 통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기존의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는 지피유가 있다라고 하면은 횡으로 옆에 위치를 해가지고 기존에는 아예 기판을 따로 써가지고 저 멀리 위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과정에 있어서 병목 현상이 발생이 됐는데 이거를 이제 아예 한 다이에다가 올려버리게 됐었죠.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빠르게 올라갔는데 이게 지금 진행이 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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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터가 송수신 되는 과정에 있어서 아직도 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에이치비엠을 바로 여기 어 지금 지피유 바로 에이아이 반도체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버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면은 지금 데이터 송수신이 굉장히 가깝게 바로 최측근에서 이거를 진행을 해줄 수가 있겠다. 이게 바로 원래 지금 아예 다른 반도체로서 기판도 따로 썼으나 지금 이제 기판이 합쳐졌는데 이 합쳐진 기판을 넘어서 아예 one chip 형식으로 위에다가 올려버리는 형식이 바로 쓰리디 패키징이다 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바로 차차기 이천이십육 년 에이치비엠 포부터 적용이 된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계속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의 성능이 확대가 되는 과정에 있어서 여기서 지금 현재 이 데이터 규모가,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데이터 규모가 폭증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지금 현재 베이스 다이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제 뭐 한 십, 십 몇 나노 수준으로서 제작이 됐는데 이걸로 안 된다는 거죠. 그 정도로는 지금 이 에이치비엠 포의 데이터 송수신을 처리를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 이 베이스 다이 같은 경우는 오 나노급으로 진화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근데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파운드리 업체가 아니기 때문에 오 나노 미세 공정을 진행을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 베이스 다이 같은 경우도 메모리 반도체가 아니라 지금부터는 파운드리 업체 쪽에서 제작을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기존에 지금 이런 것들을 메모리 반도체 업체가 전부 다 했다라고 하면은 에이치비엠 포부터는 상당 부분을 지금 TSMC에게 SK하이닉스가 넘겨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삼성전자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이 TSMC의 미세공정 추격에 성공을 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최근 들어서 파운드리의 점유율 격차가 오히려 더 벌어졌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제 TSMC 쪽의 패키징 기술력에 떨어졌기 때문이겠죠. 지금 그러니까 미세 공정만큼 매우 중요해진 게 이 어드밴스드 패키징 기술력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지금 TSMC가 삼성전자를 따돌리고 있었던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 이 점 오 디 패키징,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어, 최측근에서 지금 이제 옆에서 어, 이런 데이터 송수신을 진행을 해주는 이 기술을 TSMC가 삼성전자보다 더 잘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게 아예 위로 올라가 버리게 되는 쓰리디 패키징 같은 경우는 조금 상황이 달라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이 에이아이 반도체 쓰리디 패키징 경쟁 같은 경우, 특히나 이 위로 적층을 해가지고 쌓는 기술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쪽에서 뒤처지지가 않는다라고 하는 거겠죠. 결국에 이 쓰리디 패키징에 따라서 향후 십 년 동안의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SK하이닉스냐 삼성전자냐, 그리고 파운드리 시장에 있어서 TSMC냐 삼성전자냐, 이 부분의 패권이 결정이 되게 된다. 첨단 패키징 시장 같은 경우 이천이십팔 년 칠백팔십억 달러로 두 배 이상의 급증을 저-, 급증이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부터 관련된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볼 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로스 테크놀로지입니다. 계측 검사 장비 전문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워낙 지금 이 반도체가 미세해지는 과정에 있어서 전기 통로라고 하던가 이 전기 통로를 이어주는 어, 뭐 티에스브이 이런 그 실리콘 관통 전극이라고 하던가 잘 저-, 이 배, 이 배열이 잘 되어야 되겠죠. 그, 그래야만 이게 데이터 송수신을 빠르게 진행을 해줄 수가 있다 보니까 지금 삼성전자에다가 에이치비엠 패드 오버레이 장비를 공급을 하게 됐는데 퍼-, 패드와 범프 간의 정렬을 이제 계측을 하게 된다. 에이치비엠 포 같은 차세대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데이터의 입출력, 이 입출력 공간이 급증을 하게 됩니다. 해당 부분을 전부 다 계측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패드 오버레이 장비의 중요성이 더욱 커질 전망이다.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피 시스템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원래 이 디스플레이 장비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은 기업인데 최근 들어서 지금 이제 첨단 반도체 장비를 개발을 지금 확대를 해 나가고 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SK하이닉스에다가 에이치비엠 티에스브이 sputter를 납품을 했는데, 이 sputter다라고 하는 게 이 티에스브이, 그러니까 구리를 이 부분을 어, 지금 이제 키워가지고 고정을 시키면서, 어, 그러면서 이제 이 부분에 전류를 통하게 하는 그런 장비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 이 부분이 피아이엠 반도체의 핵심 기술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결국에 피아이엠이 이 점 오 디 패키징처럼 이런 식으로 기판 내에서 이렇게 데이터를 송수신을 했다가 아예 이 기판을 합쳐버리게 되면서 측근에서 이런 식으로 송수신을 빠르게 만들어주는 굉장히 혁신적인 기술이었죠. 이 피아이엠 기술이 쓰리디 패키징 쪽으로 확대 적용이 기대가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해당 장비를 지금 에이피 시스템 같은 경우는, 어, 가지고 있겠고, 삼성전자에다가 에프오 피엘피 장비를 공급을 하는 성공을 했는데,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이 피엘피, 어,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말씀을 드렸죠. 현재 지금 TSMC의 이 점 오 디 패키징의 capa가 너무 제한이 되고 있으니 엔비디아가 아예 이 피엘피 쪽으로 가버리려고 한다. 어, 이 부분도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디스플레이용 레이저 annealing 장비를 지금 제조를 하게 되었는데, 이 레이저 annealing 장비가 차세대 반도체 시장에 있어서 HBM 같은 이런 시장에 있어서 핵심적인 장비로서 지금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시장으로 이 부분도 진입이 기대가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유리기판이라고 하던가 이런 식으로 차세대 HBM 쪽에서 더 중요한 이런 기술들이 주, 어, 필요해지게 되면서 어, 디스플레이 장비 기술이 반도체 쪽으로 쓰이게 된다라고 하던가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 어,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 관련된 종목까지 체크를 해봤고요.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공이사 에이아이 반도체 첨단 패키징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주기적으로 이런 투자 자료집 나눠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어, 이런 자료집들 통해서 제시해드린 종목들 오십 퍼센트 급등한 종목들 많이 이제 적중시켜 드렸죠. 현재 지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야 되는 이 점 오 디 쓰리디 패키징, 하이브리드 본딩, 엠알엠유에프 같은 지금 핵심적인 정보들, 투자 포인트, 관련된 종목들까지 전부 다 정리를 드린 자료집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받아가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핸드폰 안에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있습니다. 카톡 같은 어플 설치할 때 다들 들어가 보셨을 텐데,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여기 이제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급등 타이밍 이렇게 치시면은 이렇게 생긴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하는 게 나오게 됩니다. 설치하는 것도 백 퍼센트 무료고요. 안쪽에서 어떤 정보들, 어떤 버튼을 눌러도 과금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투자 관점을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급등할 것 같은 종목들이라고 하던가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제시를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빠르게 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니까요. 특히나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놓치지 마시고 꼭 설치하시기 바라겠고요. 설치하시고 이용하실 때 무료 아이디 가입만 하시면 되는데, 이거 아이디 가입하실 때 핸드폰 번호 같은 개인정보 일절 안 쓰셔도 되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안심하시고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설치하시고 지금 들어가시게 되면은 아래쪽에 테마 차트 분석이라고 게시판이 있어요. 여기 누르시고요. 그럼 위쪽에 별표 치고 첨단 패키징 총정리 자료집 있죠? 여기 누르시고 아래쪽으로 좀만 내려보시면은 첨부 파일, 첨부 파일 누르면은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게 됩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급등 추천주 게시판 통해서 당일 급등이나 상한가 그 이상 기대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이제 여러분들에게 눌러가지고 들어보시면은 이렇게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있는데, 당장 지난주에 찍어드렸었던 키다리 스튜디오 어, 말씀드리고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급등세가 나타나게 됐고요. 운 좋게 이제 지난주에 찍어드린 종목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급등이 나타나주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부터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찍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급등 추천주 게시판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증권투데이 게시판에서 매일 장시작 삼십 분 전에 단타 관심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매일 장시작 전에 자료 좀 올려드리게 되는데요. 미국 증시 체크포인트 간략하게 이제 언급해 드리고요. 여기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셔야 되는 이런 정보들, 어, 올려드리게 된다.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민테크 종목 한 이십 퍼센트 급등세 나타나게 됐었죠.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이 정도로만 투자를 하셔서 하루에 단타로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벌어가 본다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재밌게 단타 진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매일 아침에 증권투데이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테마 차트 분석 게시판에서 핵심 자료집뿐만이 아니라 급등, 급등이 유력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테마주 종목, 업종 섹터들도 매일매일 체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시청해주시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나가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엄지척 버튼 그리고 댓글, 어, 잊지 마시고 꼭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